안녕하세요. 윤부, 울산윤부동산입니다. 자, 울산 아파트 가격 폭락 과연 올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울산의 멸실 가구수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만 오천팔백사십오 가구, 연평균 천오백팔십사 가구 정도가 멸실이 된 거죠. 자, 울산 향후 공급 물량 이천이십사 년까지 <clears throat> 자, 중구에 삼천삼백구십이, 남구에 이천팔백이십오, 동구에 삼천삼백이십이, 북구에 이천삼백구, 울주군에 이천이백이십이 호가 입주 예정 물량입니다. 자, 그러면 가격 하락을 유발할 요소들이 뭐가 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대 울산의 멸실 가구 수는 이천십 년대보다 늘어나겠죠. 여러 지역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연평균 천오백팔십 가구 이상, 이천 가구 이상 멸실이 되지 않을까라고 추산해 봅니다. 자, 둘째, 인구가 감소한다. 어, 사람들이, 아, 사람 수가 줄어들면 집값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들을 하시죠. 자, 예전에는 사 인 가구, 삼 인 가구, 지금은 이 인 가구, 일 인 가구 그런 추세를 띠고 있습니다. 주택은요, 사람이 아니라 가구가 구매를 하는 거죠. 인구는 감소하는 추세지만 가구 수는 늘어나고 있다. 울산 같은 경우에도 매년, 어, 삼, 사천 정도의 결혼하는 가구가 있죠. 그 다음에 뭐 독립하는, 어, 또 자녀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런 가구 수들은 새로운 주택 수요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울산의 연평균 적절 공급량은 팔천오백 호 정도라고, 어, 부동산 전문가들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죠. 팔천오백 호 정도가 연평균 적절 공급량이다. 자, 그런데 울산의 경우에 이천십팔 년 이후 어, 대단지 공급은 없죠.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재 울산의 전세가율은 칠십삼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전세가율을 보이고 있다. 전세가율이 높아지게 되면 전세가율은 매매 가격을 떠받치는 중대한 요소가 되죠. 자, 이 네 가지 요소로 봤을 때, 자, 이천이십 년대 울산 멸실 가구수 이천십 년대보다 늘어날 것이다. 인구는 줄지만 가구수는 는다. 울산의 연평균 적절 공급량은 팔천오백 호 정도였는데 그동안 공급이 없었다. 자, 울산 현재 전세가율 칠십삼 퍼센트 정도 평균 보이고 있다. 자, 이런 요소들을 생각해 볼 때, 향후 이천이십사 년까지 공급 물량인 어, 삼천삼백구십이, 이천팔백이십오, 삼천삼백이십이, 이천삼백구, 이천이백이십이 호가 그동안의 공급 부족을 메울 수가 있을 것인가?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길 바랍니다.